나도 옛날에는 귀여웠는데 얼굴이 맛이 갔다. 장도 내려갈 거예요.
짐벌로 찍을만 하나요?
유튜브 하려고 1년 전에 짐벌 산 건데 지금 처음 찍어보네요. <laughs> 재밌네. 재밌어요. 이렇게 돌려보고 또 이렇게 돌려보고. <laughs> 좋네. 일단 재미 붙이면 좋겠죠?
세상의 편견을 잠시 잊고 유튜브라는 무대 위에서 느껴보자. 조회수보다 진심이 먼저고 완벽함보다 나다움이 먼저다. 남들이 뭐라 해도 이건 내 이야기니까. 조명은 부족해도 열정만은 과하다면 그걸로 충분하다. 오늘도 나는 누르지 못한 업로드 버튼 앞에서 다시 용기를 누른다. 세상이 외면해도 내 진심이 한 명에게 닿는다면 그게 바로 내가 영상을 만드는 이유다.
여기 건너려면 이거 눌러야 돼요. 오, 86초. 오늘 하루 종일 짐벌 사용해서 그런가 좀 편해졌네요. 짐벌이. 처음에는 불편했는데, 지금은 어느 정도 익숙해진 것 같아요. 짐벌이. 아! 다쳤네? 7시 40분에 개방하네. 다행이네. 좀 늦게 왔네, 내가. 문이 닫혀가지고 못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다행이네요. 그래도 여기서 좀 쉬었다가 7시 좀 넘어서 문 열면 그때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제일 이쁜 거 보고 가야죠. 그거 보려고 여기 온 건데, 장도에. 쉬었다 갑니다. 저거 보세요. 다리 위로 물이 차오르고 있죠? 이따 7시 넘어서 물 다 빠지면 그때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